2014년 11월 8일. <clears throat> 아이작 뭐냐 챌린지 10탄 하겠습니다. 광고를 찍었다고? TV에 나왔다고? 니네 학교가? 헐, 오진다. 우리는 뉴스에 나왔네, 뉴스. 응? 누구 자살. <laughs> 누구 자살. 이렇게 TV에 <laughs> 뉴스에 나왔네, 뉴스에. 자살. <laughs> 뭐야 이거? 맵이 왜 이래? 어? 뭐야 이거? 챌린지 10탄인데. 야, 존나 부럽다. 학교가 굉장히 좋나 보네. 나 중학교 때 우리도 뭐 특별 학교라 해가지고 뭐 나왔는데 큰일 났네. 이거 맵이 왜 이래? 야, 근데 챌린저인 주제, 챌린지인 주제 저거. <clears throat> 응? 야야, 강남? 니 강남 학교 다녀? 야, 씨. 야, 잘 산다. 어? 야, 잘 산다 그냥. 어? 굉장히 잘 사나 보다. <clears throat> 챌린저 주제 이게 이런 게 있네? 뭐야 이거? 아니? 무쓸모. 잠깐만. 이건 좋잖아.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이미 지도 있어서 필요 없네 저거. 자, 갑시다. 아니, 맵이 왜 이러지? 아니? 아, 포천삽니까? 일단 보스부터 가는 게 낫겠다. 야, 이게 왜 맵이 이상해? 야, 잠깐만. 아, 야, 지금, 야, 설명하고 있잖아 시청자들한테. 이 자식들아. 안 부서지네. 아까는 어떻게 부서진 거야? 그냥 체력이 많다고 해가지고 부서진 게 아니고 뭘까? 야, 이게 뭐야? 이거 맵이 왜 이래? 응? 야, 이 자식아, 이것만 먹어라. 응? 나 황금방이 있다는 거가 좋은 거 같은데 이거 맵이 약간 약을 빨았어요. 자, 열고. 야, 잠깐만. 야, 씨. 뭐야, 터졌어 쟤. 갑자기 얘가 화나가지고 그냥, 어? 안 놀아준다고 내가, 어? 찌질이 새끼, 어? 찌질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더니만, 응? 찌질이 새끼야, 응? 울어라, 울어, 울어. 아, 자, 좋아. 좀 더 좋은 소리로 우는 거야. 그래. 아, 좋아. 아, 그렇습니다. 자, 빨리 잡자. 야, 이거 터진다. 아, 야, 터지면 또 총알이 나오는구나. 야, 잠깐만. 야, 찌질이도 지금 화났어. 찌질이. 나한테 돌진이 나왔어. 무섭게. 야, 됐어. 야, 조심해. 얘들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찌질이 주제. 응? 찌질이 주제 존나 적극적이네, 얘가. 응? 아, 이런. 위험했다. 비밀방. 아, 비밀방은 보이네. 어차피. 이 촉수 뭐야, 촉수. 촉수, 촉수, 촉수. 위험했습니다. 보스 바로 갑시다. 아니, 맵이 이래서야, 어? 그리고 보스가 이래서야, 어? 맵이 약간 맛이 갔는데? 속도가 1인데? 큰일 났다. 속도가 1밖에 안 돼가지고 맵이 존나 이상해. 그냥 모든 곳이 달방이야. 모든 곳이 달방이야. 어떻게 악마방을 내가 열 수 있을까? 응? 약간 이상한데?
모든 게 다, 어? 저거 그냥 방을 이동하면 이동할수록 데미지가 달아가지고 제대로 이동을 할 수가 없네 이거. 니 왜 이렇게 돌진만 해야 되냐? 어? 좀 가만히 있어라. 니 ADHD세요? 어? <coughs> ADHD인 것 같은데 얘? 응? 야, 조심해. 조심해라. 어? 야야야, 됐어. 됐어. 이 정도만 했으면 됐어. 저. 없어져. 야야야. 아, 나 이거, 씨. 와, 나 진짜 이거 이동속도 느려가지고 이거 피할 수가 없네. 쳐 맞아야겠네 그냥. 어? 쳐 맞아야 돼 이거. 어? 이동속도가 핵 느려가지고 이거 진짜, 아, 됐다. 이거 먹고. 소라트. 뭐 갈 데가 없어 지금. 체력이 그냥 달아가지고 갈 때마다, 움직일 때마다 체력이 달아가지고 일단 중요한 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보스를 빨리 깨는 것? 야, 이건 악마방 절대 못 연다. 이거 보니까. 아, 공중날개, 공중날개. 야, 공중날개 있으면 데미지 안 당하겠지? 야, 씨. 공중날개 있으면 핵사기겠는데? 괜찮은데? 좋아. 아닌가? 그것도 달나? 체력이? 공중날개 일단 먹고 봐야 돼. 열쇠가 필요한데 지금? 아이씨. 그냥 초반에 공중날개가 나오면은 그냥 챌린저도 뭣도 없어 그냥. 응? <clears throat> 그냥 아주 그냥, 어? 그냥 클리어 확정 그냥. 공중날개 있으면 내가 원래 공중날개 있으면 내가 강한 사람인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열쇠가 딱 나와주는 거 봐. 이야, 열쇠 딱 나와주는 거 봐. 그리고 공중날개가? 씨발. 그래? 보호막. 회복이 낫겠지? 역시. 이거. 아무래도 회복이 날 겁니다. 좋아, 없애버려. 아, 젠장. 거지 같은 거만 그냥 안 주고 그냥, 어? 갑시다 그냥. 이 달방이 없는 건가 그럼? 아니 이런? 젠장. 체력만 쭉쭉 따는군. 아, 진짜 황금방. 아니 황금방이란다. 악마방 못 열겠네 또. 아, 이게 뭐냐? 뭔 일이냐 이게. 야야야. 야야, 위험했어. 위험했어. 얘 스피드가 느려가지고 일단 똥들한테 조심해야겠어. 아니 이런 미개한 똥들한테 지금, 어? 위협을 당해야 되는, 어? 인생을 살아야 되다니 거지 같은. 됐어, 비켜 없어. 비켜 비켜. 다 비키라. 자, 잘했어. 야야, 뭐야, 깜짝아 씨. 야, 이 양파 새끼가? 양파 머리가? 좋았어. 튕겨가지고 날아가라. 야, 아! 10, 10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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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색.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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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진짜 잘 피한다니, 어? 야, 무빙 보소, 그냥, 어? 니들 슈팅게임 조기 졸업자니? 응? 없애버려. 좋아. 자. 저거 뭐였더라, 저거? 아, 열쇠. 아니, 알약 바꿨겠구나. 포천이면 어디지?
포천이면 어디지? 내가 지역을 잘 몰라가지고, 오야! 지역을 잘 몰라가지고 내가. 터져라, 니는 그냥, 어? 니 멋대로 터져, 그냥. 너도 터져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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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위험했어. <clears throat> 야, 이 자식아! 야, 씨. 위험. 자, 보스. 에라이, 진짜 어차피 악마병도 안 나오는데 이거 그냥, 대충 대충 잡자, 그냥, 에라이, 진짜. 맵을 이렇게 만든 거야? 누가 이 챌린저 이거 누가 만들자고 했어, 이거? 챌린저 10탄 이렇게 만들자고 한 거 누구야? 정말, 응? <clears throat> 힘들게 말이야, 응? 야야야, 씨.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 예샷을 해야 돼. 아니, 미리 필해 놔야 돼. 아, 이런. 정말 핵혐이네. 어? 표정에 약간 제 안면 근육을, 잘 집중을 해서, 안면 근육을, 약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포착해가지고 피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이. 자, 갑시다. 야, 뛰어올랐어. 뛰어올랐어. 뛰어올라는 건 뭐 그냥 금방 피하니까. 아주 쉽게, 쉽게. 아주 쉽게, 쉽게. 쉽게, 쉽게. 내가 이동하는, 야, 조심해. 와, 이렇게. 아, 움직이는데 안면 근육을 잘 봐야 돼. 아, 소울하트 2개 나오는 거. 잠깐만. 잠깐만. 뭐 어쩔 수 없어. 티어지어요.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갑시다. 자. 자, 바로. 아니? 아, 이거 진짜. 이러면 또 보스가 어느 쪽에 있는지 모르잖아. 그렇다고 이거 보스를, 일단은 왼쪽에 있을 것 같다. 오른쪽에는 없고. 자, 여기로 갑시다. 악마방 열자, 진짜. 진짜 이거 열어야 돼. 안 열면은 핵손해야 그냥. 자, 악마방이 열어가지고 공중날개 안 나오면 진짜 핵손해야. 그럼 끝이야 그냥. 어? 평생 그냥 쳐 맞고 달아야 돼. 어? 이렇게 회복해주고. 혹시 모르니까. 아, 미친, 큰일 났다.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저기 악마방 못 열잖아 그럼. 아, 야야야, 위험했잖아. 어이씨. 그럼 악마방이 지금 못 여는가? 잠깐만. 하나, 둘, 아, 딱 된다, 딱 된다. 와, 딱 된다. 이제 한 대도 안 맞으면 됩니다. 저렇게 악마방을 열어도 한 대도 안 맞으면 되죠? 네. 한 대도 안 맞고 할 수 있을까? 보스전에서 존나 쓰레기 보스. 아, 야! 헐, 열쇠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 말도 안 돼. 그럼 여기서 또 와야 돼가지고, 또 체력 달고 막, 그런 지랄을 해야 되는가? 젠장할. 귀찮게 만든다 진짜. 양파 새끼 빨리 죽어라. 응? 양파 자식아. 오! 야, 씨. 얘 움직이는 거 봐. 어? 존나 얘 슈팅게임 조기 졸업자야. 어? 야야야, 뭐야. 오! 와, 씨. 이 새끼 존나 기습하는 거 봐. 이 새끼, 어? 이 새끼 무슨, 어? 야, 씨, 위험해. 응?
자, 없앱시다. <clears throat> 똥이 더러워가지고 그냥, 어? 더러운 자식아! 똥똥 하니깐 갑자기 똥 냄새가 난다, 여기 근처에서. 기분 탓이겠지? 그래서 전 폭탄도 없고, 아, 있다, 하나. 근데 쓸데가 없지 않은 게 문제지. 자, 이거 쓸까? 두 개? 안 돼. 아직 쓰기엔 일러. 보스가? 아, 하필 얘냐? 한 대도 안 맞고 잡아야 되는데. 이야, 위험했다. 야, 이 토해내는 거 봐봐. 야, 아! 아, 맞았어. 악마방 또 없어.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야, 이거 봐봐. 일단은 무거워가지고 바로 떨어져. 근데 나 스피드가 느려가지고 이거 못 피해요, 이걸. 이게 막 빨려 들어가는데, 야, 오우씨, 빨려 들어가는데 그 때문에, 아이씨, 못 피해 이걸. 야야야, 봐봐, 이거 빨려 들어가가지고 못 피한다고 이거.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이거? 어? 야, 이거, 야, 야, 씨. 저거 점프를 하면 얘가 바로 떨어져, 미친. 그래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이동 속도가 돼야지 피할 수 있는데 못 피해주는 거지 뭐. 봐봐, 이거 말도 안 돼. 그냥 예상을 해야 돼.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피해줘야 되는데, 젠장. 나대다가 쳐맞죠? 네. 야, 야, 뭐야. 야, 토한다, 토한다. 에, 개더러워, 씨. 입에서 똥이 나와, 얘. 어어어. 얘 입에서 똥이 나와요, 얘. 오, 위험했다. 아씨. 어쨌든 가까이 가기 싫은 녀석이야. 됐어. 아, 나 이게 뭐냐고. 큰일 났네. 진짜 큰일 났네. 이렇게 하다간 죽을 텐데 그냥. 열쇠를 얻어야 돼 지금. 아, 그냥 비밀방 열걸. 아, 1급 비밀방 열걸. 아, 진짜 뭐하냐 이렇게. 이거 뭔, 힘들다고요 이거. 응? 이거 씨, 엄마도 겨우겨우 잡겠는데 이거? 큰일 났네. 오른쪽에 달방, 아니 비밀방. 하지만 왼쪽으로 가야지. 밑에! 과연? 아, 이런 애 나오냐? 자, 얘는 병신인 게 지폭탄 맞으면 데미지가 2배인가? 그 정도 더 들어가요. 아, 개색. 병신이야. 야, 죽어. 아, 병신이야 얘. 지가 폭탄을 던지는데 지 폭탄 맞으면, 잠깐만. 갇혔다. 갇혀서 죽을 뻔했다. 야, 존나 자해를 좋아하시는, 약간 M기질이 있는, 봐봐, 지 폭탄 맞으면은 더 들어가 데미지가. 존나 그냥 폭탄 맞는 것보다. 졌어. 하나 회복. 큰일 났다. 달방 갈까 아니면은 지금 열쇠가 없어서 지금, 아, 이런. 달방 가는 게 낫겠지? 야, 야, 뭐야 이거. 아, 탕구리. 아, 핵혐 진짜. 아, 아, 젠장할. 젠장 탕구리 이 새끼 진짜. 이 새끼들 진짜 너무 노답이에요 얘네들. 어? 노답이에요 얘네들. 야야야야, 탕구리, 탕구리. 야, 아, 진짜 열받는다. 얘 노답이야. 아, 개자식아, 그만해. 어? 그만하자 우리. 어? 야, 나 말이야 착하게 살고 싶어.
여기 들어갔다 나오는데 또 데미지 입겠네. 그럼 체력이 반칸 남겠고? 그럼 털리는 거지 뭐. 다시 맙시다 그냥. 뭐 방법이 없네 지금. 아, 마스터키 진짜. 자, 어느 쪽으로 갈까? 그럼 보스를 가야 되니까. 아, 뭐야, 죽잖아. 야, 나 죽었어. 야, 이제 가면 나 이거 죽었어 나. 지금 노답이야. 지금 어느 쪽 가가지고 지금 위나 왼쪽에서 하트가 나오지 않으면 나 끝이야 그냥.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네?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하면 반칸 남겠지 체력이? 1급 비밀방을 열어가지고. 야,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야, 이건 진짜 아니지. 야, 이건 진짜 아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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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굴, 당굴 개자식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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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응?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야, 야, 견문색 무기를, 견문색 무기를 사용해야겠어. 야, 아! 아! 내가 이래서 이거 공중날개 없으면 내가 힘들다고 했잖아. 말도 안 돼 이거. 모든 방이 달방이라니 말이 돼? 어? 이럴 바엔 차라리 달방을 노려볼 걸 그랬어. 어? 아, 나 이런 젠장. 씹새끼들 진짜. 하지만 나는 좀 더 성장한다. 좋아, 열쇠를 일단은 여기 가가지고. 야, 잠깐만, 얘들 뭐니? 응? 내가 지금 황금방에서 공중날개 딱 나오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 봐봐. 씨발. 그래. 아이고, 이거 아낄 수도 없잖아 이거. 아낄 수가 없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먹자 그냥. 어쩔 수 없지 뭐. 가는 방법이 있나. 오른쪽에서 하트가 나올 수 있으니까. 없네. 이건 다 열어봅시다. 오줌 싸게. 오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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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줌. 엄청나군. 좋아. 굉장하다. 젠장. 이거, 이거 그냥 소울하트 그냥 버려야지. 뭐 어쩔 수 없지. 가는데 한정이 있어. 잘 계산하고 가야 돼 진짜. 계산을 잘하고 가야 돼 이거. 젠장. 저기, 아, 저거. 아, 이런. 있어도 못 먹어 지금. 아이, 꺼져요. 이거 빨리 없어져라 니네들. 어? 공속은 존나 빠르네 이거 먹으니까. 응? 일단 이거 먹고. 아, 됐다. 야야. 야, 이 자식아! 됐어.
깔짝깔짝 딜. 깔짝깔짝, 깔짝깔짝, 깔짝깔짝 딜. 깔짝깔짝 딜. 이 자식아. 야, 뭐 열쇠라도 폭탄이라도 나와라. 아, 돈? 아, 거지 같은. 나오지 말라는 게 나와. 응? 야, 얘 돌진한다. 조심. 돌진할 때 조심. 아, 미친. 아, 나 이거 씨. 이 새끼가 진짜. 응? 야, 이거 나약하게 생겨가지고 그냥, 어? 야야야. 아, 미친. 어? 미친. 아, 미친. 됐어. 아이, 똥새끼들. 야, 이거 너무 느려 터져. 아니, 느린 게 아니라 속도는 빠른데 너무 때리기가 힘들어 이거. 야야야야야. 야야, 왜 그래, 왜 그렇게 가냐? 왜 그렇게 가냐? 니 무슨 S자로 휘어져? 어? 왜 이렇게 무섭게 무섭게 S자로 휘어진다고 얘. 얘. 야, 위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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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총발사, 총발사. 조심. 일단 이때 잡몹을 잡는 거야. 야야, 봐봐, 얘 S자로 휘어져요. 얘 가는 거 봐. 아, 움직이는 거 봐. 어? 무슨, 어? 옛날 브라질, 어? 국대 선수도 아니고. 잠깐만. 데미지업 같은 거 나왔다. 세 칸 됐네? 나쁘지 않다. 야, 괜찮은데? 일단 광범위가 아니라서 범위가 좀 안 좋아서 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 괜찮아. 지금 보스부터 가고 싶은데. 아, 중보스 벌써 버려야겠다. 응? 중보스 일단 버리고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에라이 씨. 폭탄도 없고 지금. 일단 저기 갑시다. 아, 이거 이번엔 또 열쇠가 없잖아. 야야야야, 하필이면 얘야! 오, 씨. 아, 맞았어. 내 소울하트랑 내 하트 그냥 날렸어. 개 거지 같은. 열쇠도 없고. 아, 이게 뭐지? 이게 뭔 지랄이지? 이 캐릭만 쓰는 게 아니라 이거 챌린저라서 그 아이템하고 캐릭터가 고정이 돼요. 그 맵하고 여러 가지가. 아, 열쇠 지금 나오네요. 아, 그래? 아니, 이런 거 나오네. 아, 미친. 빵구 씨바. 좆됐다. HP만 그냥 열쇠랑 HP만 그냥 날려주시네요. 아, 쉣. 좆됐다 진짜. 아, 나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야, 공속 하나는 최강이구만 그냥. 그래서 이렇게 오줌 싸면 끝나요. 엄청난 정력을 가졌다. 좋아. 죽어라 죽어. 엄청나지 이 자식들아. 엄청난 정력이다. 좋아. 나도 이런 핵쓰레기 캐릭터를 쓰기 싫었습니다. 야, 걸. 야, 이제, 야, 큰일 났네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야, 한 대 맞으면 죽을 수 있어. 그거. 야, 큰 거 맞으면 그냥 훅 가요. 한 대 맞으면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야! 야, 이거 진짜 위험하게 만든다 사람을. 어? 사람을 위험하게 만든다고 이거.
아, 제발. 어이없게 운 좋게 악마방 열렸으면 좋겠다. 그럴 리가 있나? 무슨 댐지업이랑, 야, 이거 뭐야? 핵 좋은데? 괜찮은데? 핵 좋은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이대로 가다면 또 죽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응? 아, 나 내가 웬만하면 케인 쓰려고 하지. 응. 이게 너무, 뭐야 이거? 폭탄, 아, 폭탄 하면 열리는 건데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처음 보는 방인데 못 가고 있어. 아, 폭탄 없어가지고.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야야야, 뭐야 이 자식아. 아! 하, 씨. 이런 미개한 애한테 지금 알록달록한 총알. 야, 알록달록하다 진짜. 죽어라. 아, 뭐야. 아, 지금 체력 하나하나가 지금 소중한데 지금. 응? 보스를 빨리 가는 게 낫겠다. 역시나. 응. 뭐야, 이 옆에서 나와. 이러면 쉽지. 자, 순조롭군, 순조롭군. 아, 제발. TNT, TNT. 야! 야, 얘가 날 살렸다. 야, TNT가 날 살렸어. 와. 그렇잖아도 피 없었는데. 이야, 혈사포? 혈사포 보조딜. 내가 좀 안 쓰는 캐이긴 한데. 좋아. 좋았어. 폭탄 하나가 날 살리는구만. 이거 방을 이용해서, 폭탄을 이용해서 잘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거 열로 옮기고. 내 머리가 좋잖아, 내가 또. 아, 이거. 아, 잠깐만. 걸로 옮기지 말고. 열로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오른쪽으로 옮깁니다. 오른쪽으로, 야, 오른쪽으로 옮겨요. 이거 못 옮기나? TNT? 아, 안되네. 아쉽군. 자, 그래서 이렇게 폭탄을 하면은 딱 그냥 일석이조 그냥. 이야, 됐어. 체력만 많으면 돼. 다른 건 상관없어. 체력만 많으면 됩니다. 좋아. 이 TNT 저거. 아, 나 이거. 이야, 혈사포. 아, TNT? 아니, 잠깐만. <gasps> 열로 썼어야 되는데. 아, 어차피 폭탄이 없었구나. 됐어. 아, 이 범퍼카. 이 범퍼카 이 자식. 범퍼카 이 자식. 아, 범퍼카 이 자식. 범퍼카 이 자식아. 이걸로 잡몹을 처리한다. 이거 나 먹어라. 야야야야. 오, 위험했잖아. 야, 체력 나온다. 야, 체력 많이 나오고. 야, HP! 거기다가 또 HP 딱 회복해주면, 야, 6칸. 야, 역시 계산 능력 하나만 굉장하죠? 와, 적응했어, 적응했어.